지금 보시는 데는 김해시 진영읍에 위치한 동문굿모닝힐 28B 타입입니다. 자, 지금 이제 현관 쪽인데요. 현관 보실 때 지금 좌측에 있는 다용도실 팬트리 공간을 먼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입구에 있는데 공간이 넓습니다. 작지가 않고요. 그래서 수납을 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현관에서 들어와가지고 지금 좌측 본 거고요. 오른쪽에 보면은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 잠깐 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신발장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앞에 있는 중문은 바닥 먼저 한번 볼까요? 바닥 먼저 한번 보고, 앞에 있는 중문은 분양 때 포함되지 않은 겁니다. 지금 이 집은 별도로 설치한 거고요. 자, 들어가서 오른쪽에 보면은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잠깐 한번 볼게요. 혹시나 해서 한 바퀴 돌아와 가지고 들어온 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저기가 지금 이제 현관입니다. 현관 들었으면은 좌우로에 다용도실하고 신발 공간이 있고, 자, 여기서 보면 또 좌우측에 다 방이 있습니다. 자, 좌측에 있는 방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자, 우측에 있는 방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측에 있는 방입니다. 샤시 보이시죠? 샤시가 동문굿모닝힐 같은 경우는 전부 다 KCC 샤시로 되어 있다는 걸 지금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다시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방 두 개를 지나면은 자, 넓은 거실과 주방이 보입니다. 저 위에 보면 천정이 우물형 천장이라서 좀 개방감이 드는 타입이고요. 자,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 자, 여기에서 가운데 서서 한 바퀴 싹 둘러볼게요. 거실이고요. 저 앞에 보이는 데가 현관이죠. 현관. 그 다음에 주방. 다음에 여기가 안방입니다. 가운데 보이는 데 안방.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거실부터 한번 살짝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 쪽에 있는 샤시 쪽으로 제가 가보고 있습니다. 샤시 쪽으로 가서 보고 있고, 다음은 주방 쪽입니다. 주방 보면 수납 공간이 지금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냉장고 넣는 공간도 이렇게 있습니다. 있고, 자, 아일랜드 식탁이 보이고요. 앞에 별도 식탁이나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앞에 보면은 창문이 있죠. 그것도 커다란 창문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거죠, 환기에. 그래서 지금 보면은 거실 쪽하고 주방 쪽하고 문을 다 열어 놓으면은 여름에 굉장히 시원합니다. 굉장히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자, 지금 이제 주방 보고 계십니다. 주방. 요즘에 주방 절수 페달 보이시죠? 발로 눌렀다가 물 켜고 물 끄는 절수 페달입니다. 주방 TV도 보이고요. 자, 다음은 주방 발코니입니다. 주방 발코니. 주방 발코니에 보면은, 주방 발코니에는 세탁기 놓는 공간과 보일러가 보이죠. 자, 다음은 거실 쪽을 지나서 안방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자잔, 여기가 안방이고요. 자, 안방 쪽에 지금 이제 발코니 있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밑에 보이는 게 대피 공간입니다. 아래쪽으로 갈 수 있는 대피 공간이고요. 위에 보면은 전동 빨래 건조대가 지금 보입니다. 전동 빨래 건조대 보실 수가 있고요. 안방 발코니에 있는 이 문은 안쪽에 들어가면은 에어컨 실외기 놓는 공간입니다. 에어컨 실외기 놓는 공간이고요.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방 안쪽입니다. 안방 안쪽에는 바로 보이는 게 지금 화장대가 보이고, 그 다음에 드레스룸 나중에 다시 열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부부 욕실이고요. 샤워 부스가 보이죠? 샤워 부스가 보입니다. 다음은 드레스룸을 한번 제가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드레스룸에도 보시면은 커다란 창문이 있어가지고 환기에 큰 도움이 됩니다. 환기에 큰 도움이 되고요. 환기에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것 갖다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이제 뒤로 돌아서 나가면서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그 다음에 보시는 데가 거실하고 주방이고요. 앞쪽에 현관도 보입니다. 자, 한 바퀴 쭉 둘러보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자, 한 바퀴 한번 싹 돌아보겠습니다. 주방 보이고요. 안방도 보입니다. 예, 여기는 거실이고요.